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11절로 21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지난번의 말씀은 갑은 믿음이 있으면 어떻게 되느냐? 믿음이 있어 영이 살면 어떻게 되는가? 네, 첫 번째, 평강이 있게 된다 그랬습니다. 왜냐면요, 믿음이 있으면 믿음만큼 믿음을 통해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게 되죠. 그래서 믿음만큼 내 영이 산자가 되는 것이고, 더불어 주님은 평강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근심 걱정은 떠나가게 되고 그만큼 평강, 참 평강이 임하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뭡니까? 재림을 소망하게 된다. 믿음이 없을 땐 영이 죽어가지고요, 세상 육이 진짜인 줄 알았더랬죠. 그런데 믿음이 있어 영 살고 보니까 전부 다 가짜야. 영의 그림자, 가짜 허상들. 그래서 세상 소망에 바뀌어가지고는 믿음만큼 어떤 영적인 소망, 천국 소망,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뭡니까? 마음이 하나가 된다. 믿음이 있으면 성령께서 생각과 말과 행동을 주관해 주기 때문에 온전히 하나가 되는 것이죠. 믿음만큼요. 그래서 믿음이 있으면 어떻게 되느냐? 첫 번째, 믿음만큼 평강이 있게 되고 참 평강이죠. 두 번째, 믿음만큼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게 되며, 세 번째, 믿음만큼 마음이 온전히 하나가 된다. 자, 이런 말씀을 나누는데, 자, 오늘은 또 무슨 말씀인가? 네, 그렇게 하시고 나번을 봅니다. 재림을 소망하는 자는 어떤 자인가? 주님의 재림을 소망한다. 그러니까 세상 소망 버리고 주님의 재림을 소망한다. 그럼 어떤 자인가? 그렇게 하시고 11, 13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글로의 지편으로서 너에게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이는 다름이 아니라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는 것이니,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아멘. 네, 재림 소망자는 첫 번째 어떤 자인가? 내 형제들아, 믿음의 형제들이죠. 믿음의 형제들, 고린도 교인들, 내 형제들아, 글로의 지편으로서 너에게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아멘. 글로의 지편으로서 내가 들린 말이 있어.
어떤 말이냐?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아멘. 분쟁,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뭡니까? 기뻐하지 않는 건 죽은 자. 그래서 뭐냐면 너희 중에 믿음이 없어 영이 죽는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는 자가 있다는 그런 말을 들었다 그런 얘기죠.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그러면서 이는 다름이 아니라 너희가 각각 이르되 아멘. 바로 그 분쟁은 뭐냐? 다른 것이 아니다. 너희가 각각 말하기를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께 속한 자라 하는 것이니 바로 이것이 분쟁이다 그런 얘기죠. 근데 뭡니까? 이 와제에서 사람들에게 속했다. 바울, 아볼로, 게바. 이게 바로 뭡니까? 그런다고 거기에 속한 자는 사람에게 속했다고? 그건 바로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죠. 영이 죽은 자들. 그래서 뭡니까? 나는 그리스도께 속한 자. 이거에 맞는 것이죠. 우리는 믿는 자들은 재림을 소망하는 자, 영에 살아서 세상 것에 만두지 아니하고 육적인 것은 만두지 아니하고 그러면 천국 소망 가운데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영에 산 자들은, 믿음이 산 자들은 바로 사람께 속했다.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죠. 주님께 속한 것이 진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께 속한 자라. 이것이 맞는 것인데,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아멘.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아니, 주님과 인간들과 나누십니다. 이렇게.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해 십자가 못 박혔으며 바울 인간이 못 박혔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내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만민을 위해서 내가 채찍을 맞았고 또 만민을 위해서 저주를 받아 가시를 썼다. 그럼 뭡니까? 십자가에 인간의 죄를 위해서 내가 못 박혀 죽었다. 다 이뤘다 하고는 죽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요. 그런데 부활을 못 하잖아요. 그럼 그게 바로 뭡니까? 다 이뤘다. 가짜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주님은 뭡니까? 결국은 그렇게 하시고 다 이뤘다 선포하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바로 이 부활이 중요한 것이죠. 부활로 증명이 됐습니다. 채찍 맞으시고 가시관 쓰임 당하시고 십자가 죽으신 거. 그래서 뭡니까? 육적인 문제, 혼적인 문제, 영적인 문제가 다 끝나, 다 이뤘다. 예, 증명된 것이죠. 죽음에서 벗어났어요. 그럼 뭡니까? 질병, 저주, 그 다음 쉬운 것이지요. 근데 인간은 했다 할 거거든. 그건 다 거짓말이야. 외식이 되는 것이지, 이게요. 네, 인간적으로 할 수가 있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수가 있어요, 이게요. 그러나 그거는 가짜다. 주님만큼은 부활하셨기 때문에 다 이뤘다. 진짜가 되는 것이죠. 바로 예수만이 답 되시는 거. 더불어 뭡니까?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세례 받은 거 중요하지요. 근데 뭡니까? 세례를 받을 때 바울의 이름으로, 그 말하면 바울에 속했다 그런 것인데 그건 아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재림 소망자는 첫 번째 어떤 자냐? 속하되 오직 주님께 속한 자다 그런 얘기입니다. 주님께 속해 우리가 영의 산자가 돼가지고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14에서 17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 아무에게도 내가 세례를 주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또한 스데바나 집사람에게 세례를 주었고 그 외에는 다른 아무에게 세례를 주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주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케 하려 하심이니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두 번째 재림 소망자는 어떤 자인가? 그리스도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 아무에게도 내가 세례를 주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 아멘. 그러니까 뭡니까? 세례를 줬는데, 바울이 세례를 줬는데요, 그리스도와 가이오 몇 사람 안 된다. 오히려 그것이 다행이고 감사하다. 왜냐, 그거든 그다음 말씀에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리고 뭡니까? 세례를 줬더니 이 자리에 뭡니까? 뭘 몰라가지고는요, 바울을 통해서 세례를 받았지만서도 바울의 이름으로 받은 게 아니잖아요. 그럼 바울에 속한 자? 그건 아니거든. 그래서 모르고서 그렇게 하는 사람들 없게 하려고요. 그래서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하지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몇 사람 안 되는 거 오히려 감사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에 내가 또한 스데바나 집사람에게 세례를 줬고 그 외에는 다른 아무에게 세례를 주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아멘. 그러니까 뭡니까? 세례를 줬다 해도 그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거든요. 그 말의 목적은 아니거든요. 세례는 하나의 수단이죠. 하나의 의식이죠. 하나의 형식이죠. 그래서 알지 못해 몇 사람 준 건지 중요할 거면 다 기억하겠지요. 근데 알지 못하노라 그러면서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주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케 하려 하심이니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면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러면 주님께서 나를 보내셨어. 사도로 세워가지고 하나님 일꾼으로 세우셨어. 한 것은 바로 뭐냐? 목적은 세례를 주게 하려 하심이 아니다. 그럼 뭐냐? 세례는 하나의 의식이고 진짜 목적은 오직 복음을 전개하려 합니다. 복음 전하는 것, 이번에 진짜가 되죠. 복음, 기쁜 소식, 죽은 영 살리는 것이 바로 복음이죠. 영이 죽은 우리 인간들에게 가장 복된 소식이 바로 뭡니까? 그래, 믿으면 산다. 이 복, 하나님의 말씀, 이 복음이 되었고, 말씀이 육체가 돼서 오신 예수님, 예수님께서 바로 복음이 되는 것이죠. 말씀을 믿고 예수를 믿으면 우리 죽은 영 사는 것이죠. 오직 복음을 전개하려 하심 때문에 사도로 일꾼으로 세우신 것이 날 보내신 것이다. 그러면서 뭡니까? 복음을 전한다 하더라도 그 다음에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러니까 복음을 전한다 해도 인간 말에도 멋지게 인간의 지혜로다가 하지 않았다. 할 거든 사람들은 뭡니까? 그 말을 잘하고 멋진 거 거기만 뺏기는 것이죠. 분산되죠. 그래서 하지 않았다. 말주변도 없지만서도 말의 지혜로 하지 않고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도록. 그래서 그리스도 십자가 진짜 목적의 핵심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리스도 십자가가 헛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한다 하더라도 말의 지혜로 하지 않았다. 그래서 재림 소망자는 어떤 자냐? 두 번째요. 복음 되시는 주님을 전하는 자다. 그 다음 세 번째는요. 18절로 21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뇨? 선비가 어디 있느뇨? 이 세대의 변사가 어디 있느뇨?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케 하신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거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아멘. 네, 재림 소망자는 세 번째 어떤 자인가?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 아멘. 십자가의 도, 주님께 십자가에서 다 이루어 선포하셨죠. 그래서 십자가 보혈을 우리가 의지할 것 같으면 죄 용서받고 죽음에서 벗어나 산 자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 믿음이 없어 영이 죽은 자들, 지옥 갈 자들에게는 미련하게 보이고, 왜냐하면 바로 십자가가 영적인 것이기 때문에 4차원적인 거. 그 다음에 뭡니까? 멸망하는 영이 죽은 자들이기 때문에 말도 안 된다. 미련한 것이 되는 것이죠.
듣기도 싫고. 그러니까 뭡니까? 구원을 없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나 구원받는 우리들, 믿음이 있어 영이 산자들은 뭡니까? 하나님의 능력이다. 근데 믿으니까, 네, 십자가에 돌아가다 믿으니까, 주님의 다 이뤘다를 믿으니까 죽은 영 삽니다. 능력이죠. 하나님의 능력이다. 그러면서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아멘. 성경에 기록하기를 내가 하나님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내가 지혜 있는 사람이다. 또 뭡니까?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나는 총명한 사람이다. 내가 인정을 하고요. 사람들 앞에 인정받는 사람들, 그것 때문에 살만나는 것이죠. 그래서 지혜 있고 총명하다 라고 하는데 바로 그걸 갖다가 멸하고 폐하리라 하셨는데 성경에요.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사가 어디 있느냐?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폐하셨기 때문에 지혜 있는 자, 선비, 그러니까 지식이 많은 선비들이죠. 그럼 뭡니까? 변사, 말을 잘하는 변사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케 하신 것이 아니냐? 아멘. 그러니까 뭡니까? 아무리 지혜가, 인간 지혜가 많고요. 그러면 아는 것이 많은 선비입니다. 그러면 이게 말을 잘한다 하더라도 영적인 것은 못하잖아, 이게요. 그러니까 영적인 입장에서 볼 것 같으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케 하신 것이 아니냐. 그래서 하나님 그 다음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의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전대에 미루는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시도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영적인 입장에서는 뭡니까? 하나님의 지혜에서는 인간의 지혜, 인간의 선비, 인간의 뭡니까? 지식, 선비, 그 다음에 인간의 말재간 다 아무리 뭡니까? 지식이 많다 하더라도 영적인 모르잖아요. 아무리 말을 잘하면 영적인 말은 못하잖아요, 이게요. 다 밀어나죠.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영적인 지혜에 있어서는 세상이 자기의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알 수가 없지, 영적이 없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뭡니까? 알지도 못하고 말도 못하고요. 변수가 어디 있습니까? 알지 못하는 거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루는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시도다. 아멘. 그래서 뭡니까? 내가 사람 앞에 인정을 보고 내가 스스로 난 지혜 있어 말도 안 하면 아무도 하는 사람들은 마음이 높아가지고는요. 그래서 사람 앞에는 높아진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나를 낮춰야 되는데 그게 안 되죠. 그래서 뭡니까? 이와 같이 해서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전도하는 것이 아주 말도 안 되게 미련하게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전도에 미련한 것은 그래도 그거를 믿음으로 받는 자들을 어떻게 하느냐. 죽음에서 벗어나게 해가지고 지옥에서 벗어나게 해가지고 천국으로 구원을 하시기를 기뻐하신다. 그러니까 바로 자기를 낮추고 겸손하게 믿음을 받는 자들을 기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러니까 지혜가 없어. 그리고 아는 것도 없어. 그리고 가진 것도 없어. 등등. 그래서 남들 자랑할 것이 없는 사람은 그만큼 마음이 낮아지기 때문에 빨리 복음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와 같이 가진 걸 다 남보다 많이 갖고 있으면서도 하나님 앞에서는 나를 낮춰서 바로 믿음을 받는다. 이런 자들을 바라보니까 신앙이 우등생이 되는 것이고 리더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세 번째 재림 소망자는 어떤 자냐? 구원을 받을 자다. 네. 자기를 낮추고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낮춰. 그래서 믿음으로 받는 자. 결국은 네, 이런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죠. 정리할 것 같으면 재림 소망자는 첫 번째 어떤 자냐? 주님께 속한 자다. 영에 속한 자. 두 번째는 뭡니까? 복음 되는 주님을 전하는 자다. 세 번째는요, 결국은 구원을 받을 자다 하는 사실을 믿으시고 온 식구 모두 다 날마다 이루는 가정예배를 통해서 모두 재림 소망 가운데 주님께 속하고 복음을 전하면서 구원을 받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